구독하면 뭐 이벤트 같은 거 없어요? 원래 다른 데 보면 구독하고 댓글 달면 뭐 주던데.
너가 줘야지.
왜 너, 너 있으면 재밌어진다며?
아, 카메라 좋아하죠.
카메라요? 아, 저 혼자 혼자 들어야 돼요. 큰, 큰 카메라 무서워요. 좋아요와 구독. 형, 좋아요 구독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 구독도 안 했어? 뭐?
아, 저는, 저는 그
와. 종현이 형 이래놓고 자기가 나온 영상 다 본다니까요.
아니 그 유튜브에 구글 그 로그인 해야 하잖아요.
구독을 해야죠.
전 그걸 안 했어요.
왜요?
그냥 그냥 안 해놨어요.
음란한 거 본다고?
조용히 좀 해주세요. 밥 먹는데 공공장소에서.
맛있게 드십시오. 정현이 형은 말을 안 하시고.
형 원래 밥 먹을 때 말 잘 안 해요.
네?
밥 먹을 때 말 잘 안 해요.
아닌 것 같아요. 한번 불러줘요.
성남 좋아?
맨날 져서 안 불러봐서 모르나?
저도 모르잖아.
지면 안 부르잖아요.
저도 불러.
왜 안 불러?
우리는 성남은 유신처럼 그렇게 승패에 연연하지 않아. 경기에 최선을 다했으면 그걸로 된 거야.
아,
고등학교 때 우승 못한 팀도 있어?
나 해봤다.
아니야, 나
아, 나는 야구하면서 고등학교 우승이 제일 쉽던데.
그 뭐야. 아, 근데 얘네, 얘네 때가 잘 못했어요.
뭘 형, 뭘 잘 못해요.
어디가 잘했는데?
일단 성남 황금사자기 삼십이 강전 유진구한테 패배. <laughs> 용마고 결승전 십 대 사 패배.
아니, 내가, 아, 내가 있을, 내가 있을 때는 그래도 유신은 다 이겼어요.
용마는 준우승하는 게 전통이야. 나 떠도
죄송한데 한 적이 없어요 성남이랑은.
뭐래? 아, 너, 너 일 학년 때 안 했다고?
그러니까 월 일사 말로 유신고 공격.
우리 이 학년 때 했어. 자, 기다려봐.
동현이 형이 유급 했어야 되는데, 아, 공일 선수끼리 한번 붙었어야 되는데.
유급했으면 무조건 전체 일 순위.
오. 근데 그 뭐냐, 속초에서 리틀 때 진 건 저희가 져준 거예요.
아니, 사 강에서 한번 했었거든요. 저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 왜 리틀 나왔어?
네.
네.
자꾸 이겼다는 거예요.
근데 졌잖아.
아, 졌잖아.
응? 진 거 인정? 그래서 형, 그래서 우승 못했잖아요.
우리 때?
아, 형, 아 그때 속초시장이 그때
그래서 너희 삼 등 했잖아.
결, 결, 결승 가서 진 형.
우리는 준우승 했다니까.
결승 가서 진 것보다 딱 그게 더 기분이 좋은 거예요. 사 강에서 딱 결승 가서 지면 마지막에 뭔가 찝찝한 기분이 있잖아요.
그럼 너 이 등 할래, 삼 등 할래?
저요?
어.
이 등 할 바엔 삼 등 하죠.
아, 이건 좀 아니죠.
아, 이건 아니다.
아, 근
반가워. 너 그때 사진에서 시합 끝나고 메달 받는 거 표정 봤지? 막 거의 울기 직전에 거의 막, 막 이러고 메달 받는 거 봤지?
형, 저는 그때 별로 슬프지 않았어요.
거의 준우승하면 오케이 승자 인정 박수 하고 우리도 기분 좋게 메달 받는데 삼 등 하면
형 사진 봐봐요. 형 이러고 있나? 이러고 있지.
초에 의정부 리틀이랑 강서 그거 하면 안 되는데.
형, 강서구는 명함도 못 내밀죠. 어디다 내밀어.
야, 리틀이 까불고 있어. 근데 리틀 취급도 안 해줬어.
오.
장난 아니야.
형, 형 어디 초등학교 어디?
오.
마산 무학초등학교 <laughs>
라, 라떼는 나왔다.
아,
라떼는.
마산에 있는데 나 밑에 애들이 잘했지.
라떼는 나왔다.
종, 종덕이 이런 애들. 리틀이 어디서 까불고 있어. 리틀이 이제 공부랑 같이 하잖아.
아 근데 공부랑 말만 그렇지 공부 한 애들만 하고 안 한 애들 안 해.
전 했어요.
빡치지 마.
전, 전 브레인이에요, 브레인.
나는 그랬어. 운동 늦게 시작하려고 학교에서 더 공부하고 왔어. 그러니까 걔 리틀 때는 학교가 다 다르잖아.
음.
그래가지고 학교 다 끝나고 모인다면 한 세 시 반쯤 모인단 말이야. 그래서 일부러 늦게 끝났다고 하고 원래 그냥 이렇게 오면 되는 거 산 넘어서 가고 운동 늦게 하려고 그랬어.
아니, 산을 넘어간다고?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그냥 뒷산 쪽. 아.
어렸을 때부터 꾀를 그냥, 저는 운동하고 싶은 마음에 학원 갔다가 뛰어갔어요.
저희는 매일 운동했어.
<laughs> 네? 형, 열심히, 저는 어렸을 때부터 열심히 노력파. 형은 재능파.
나 노력파야. 나 설날 때도 설날 하루만 쉬고 다 운동하고 그랬어.
예, 그건 아니.
아 진짜로.
설은 가족이랑 이렇게 보내야죠.
아 그걸 왜 나한테 그러냐고. 내가 <laughs> 내가 좋아하는 것도 아닌데.
강서구 리틀이 그랬다고요? 그랬다.
그만큼 야구에 대한 열정이 뛰어난 거지. 쉬는
열정이, 형, 열정이 뛰어날 때가 있고 아니, 쉬, 쉬는 것도 운동의 연장이에요.
이제 어릴 때는 체력이 워낙 팔팔하니까.
그래서, 그래서 부상이 오는 거예요. 어릴 때 하다가.
그래 나 안 다쳤는데? 난 안 다쳤어 어릴 때.
그래서 형, 형은 안 다쳤을지 몰라도
너 초등학교 때 다친 적 있어 없어?
없죠.
나도 초등학교 때 다친 적 없어.
저희는 쉬면서 이제 휴식 이렇게 하면서 해서
우리도 운동하면서 이제 컨디션 조절하면서 막 그렇겠지. 막 막무가내로 막 시키거나 그러진 않았어.
설날에 하루를 쉬는 게 컨디션 조절이에요?
어, 야, 설날 때 집에서 맛있는 거 먹으면 이제 몸이 무거워지잖아. 나가서 이제 좀 간단하게 해야지.
아, 그죠. 형, 그거 초등학교 때 뭐 몸이 무거워지고 그런 게 어딨어요. 성장기인데 많이 먹, 먹어야 될 텐데. 그래서
그래서
형 키 몇이에요?
갑자기 키가 씨.
성장기 때 많이 먹은 사람? 성장기 때 많이 안 먹은 동현이요.
근데 나는 아 근데 진짜 많이 먹었어. 나 부모님 아니 그래서 야구를 키로 해?
아니죠. 키가 근데 이게 크면 나쁠 건 없잖아요.
야구를
더 플러스 되면 플러스 되지 마이너스 될 게 없잖아요.
키가 작 키가 작다고 나쁠 것도 없잖아.
근데 큰 형, 형 그래서 키 작은 게 나아요, 큰 게 나아요?
그치? 난 지금이 좋은데? 아, 야, 그 봐봐. 너 투수야. 타자가 커. 그러면 스트라이크 존이 넓잖아. 근데 작으면 스트라이크 존이 적잖아.
형은 투수잖아요.
아니잖아.
형은 투수잖아요.
야, 그만 싸워, 맞아.
아, 형 위에서 이렇게 찍는 공이 치기 힘들어요. 그냥 이렇게 쭉 날아오는 게 치기 힘들어요. 위에서 찍는 게 치기 힘들죠. 승.
너
승.